로스앤젤레스라는 거대한 도시가 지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열기 한가운데에는 다름 아닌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세계적인 슈퍼스타 손흥민 선수가 있습니다. 그는 새로운 소속팀 LAFC 유니폼을 입고 치른 데뷔전에서 경기 막판 약 30분만 그라운드를 밟았음에도 불구하고 단번에 경기의 흐름을 바꿔놓는 압도적인 영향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파장은 단순히 경기장에서의 플레이에서만 비롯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파장은 경기 직후 인터뷰에서 폭발했습니다. 그 발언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맨체스터 시티의 전설적인 감독이자 현대 축구 전술의 상징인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었습니다. 그는 기자석을 뒤흔드는 한 문장으로 전 세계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ESPN 소속 기자가 평범해 보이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감독님, 오랜 시간 손흥민 선수를 분석해 오셨고 프리미어 리그에서도 수없이 맞대결하셨는데 오늘 완전히 새로운 환경에서 뛴 손흥민을 보니 어떠셨습니까? 잠시 생각에 잠긴 펩 감독은 새 클럽에서 환호를 받으며 퇴장하는 손흥민의 뒷모습을 한참 바라보다가 고개를 들고 카메라를 똑바로 응시했습니다. 그리고는 단호하면서도 믿기 어려운 듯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선수는 제가 알던 손흥민이 아닙니다. 그 한마디는 전 세계 주요 통신사들에 의해 즉시 긴급속보로 전해졌고 수많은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단순히 선수의 변화에 대한 언급일까요? 아니면 훨씬 더 심오한 의미가 담긴 경고일까요? 저는 축구 기자로서 이 발언의 무게를 곱씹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세계에서 가장 치밀하고 통찰력 있는 전술가 중 한 명입니다. 그가 달던 손흥민이 아니다라고 말할 때 그것은 단순한 찬사나 놀람을 넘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손흥민이 과거보다 훨씬 더 진화하고 강력해졌다는 의미를 내포합니다. 펩 감독은 이어서 차분하면서도 확신에 찬 어조로 해석을 덧붙였습니다. 아마 이 세상 누구도, 심지어 가장 뛰어난 전술 분석가조차도 제가 오늘 본 손흥민을 완벽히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그의 플레이를 직접 분석했고 수많은 경기에서 그를 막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그는 전혀 다른 차원에 있었습니다. 그는 구체적으로 두 가지 측면에서 손흥민이 진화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 그 어느 때보다 자유롭고 해방된 손흥민. 펩 감독은 프리미어 리그 시절의 손흥민을 높이 평가했지만 동시에 그가 토트넘에서 짊어져야 했던 엄청난 부담을 지적했습니다. 그는 주장도 아니었지만 팀의 주력 득점원이었고 창의적인 공격 전개를 책임지는 플레이메이커였으며 종종 수비까지 깊게 가담해야 했습니다. 이런 다중 역할은 선수의 폭발력을 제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프케에서의 손흥민은 그 모든 족쇄에서 풀려나 오직 공격에만 집중하며 상대 수비진을 끊임없이 위협하는 날카로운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펩 감독은 그 모습이 과거 프리미어 리그에서 봤던 그의 최고 폼을 능가한다고 단언했습니다. 두 번째, 성숙하고 이타적인 리더로서의 손흥민. 펩 감독은 경기장에서의 플레이 못지않게 손흥민이 보여준 인간적인 성숙함에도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동료 선수들을 배려하는 움직임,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보다 팀의 득점을 우선하는 선택, 그리고 벤치와 팬들을 향한 겸손한 태도까지. 그는 단순한 스타 플레이어를 넘어 팀 전체를 하나로 묶는 리더로 진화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펩 감독의 이 분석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실제로 오늘 손흥민의 플레이를 보면서 그는 마치 수년간 억눌렸던 본능과 창의성이 한꺼번에 폭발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첫 번째 볼터치부터 마지막 휘슬이 울릴 때까지 경기장의 공기는 분명히 달라졌습니다. LAFC 팬들에게 오늘은 단순한 한 경기의 승리가 아니라 앞으로 펼쳐질 황금 시대의 서막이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축구계는 지금 MLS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변화를 결코 가볍게 보아서는 안 됩니다. 오늘 손흥민의 데뷔전은 전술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완벽에 가까웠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보여준 폭발력, 공간 창출 능력, 팀워크, 그리고 팬들과의 교감까지 모든 것이 새로운 전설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 장면은 페널티킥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토트넘 시절의 손흥민이라면 이렇게 중요한 데뷔전에서 스스로를 증명하고 첫 골을 넣기 위해 11m 지점에 당당히 서서 슛을 시도했을 가능성이 99.9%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날의 손흥민은 달랐습니다. 그는 공을 집어들고는 골이 절실했을 동료 데니스 부앙가에게 건넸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친절이 아니었습니다. 사고방식의 놀라운 진화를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제 그는 개인적인 한 골보다 팀 전체의 자신감과 믿음을 쌓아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하는 진정한 리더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후 데니스가 성공시킨 골은 제 눈에는 손흥민이 넣은 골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훨씬 더 성숙하고 존경스러운, 그리고 상대에게는 더욱 위협적인 새로운 손흥민의 탄생을 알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위고 요리스의 발언은 미국 전역의 언론을 뒤흔들었습니다. 단순히 토트넘 시절의 손흥민과 맞붙는 것이 아니라 플레이 스타일이 더 자유롭고 공격이 더욱 날카로우며 사고방식은 이타적으로 변한 한층 업그레이드된 손흥민 2.5와 상대해야 한다는 무서운 현실을 예고했습니다. 위고 요리스는 누구나 말할 수 있는 속도나 마무리 능력 같은 뻔한 칭찬 대신 손흥민의 심리적 전술적 진화에 대해 깊이 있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내부자만이 할 수 있는 독점적인 관점이었기에 그 파급력은 더욱 컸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단순히 미국에 와서 노후를 보내려는 것이 아니라 커리어의 새로운 황금기를 열기 위해 왔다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이 발언은 손흥민이 여전히 진화하고 있으며 과거보다 훨씬 더 무서운 선수로 변모하고 있다는 진실을 미국 전역에 각인시켰습니다. 그 모습은 한계 없는 도전 정신과 완벽함을 향한 끊임없는 갈망이라는 한국인의 정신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해방된 황제와도 같은 손흥민이 MLS 무대에 등장했으니 모든 팀은 그와 맞설 준비를 해야 합니다. 위고 요리스의 발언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경고였습니다. 그것은 절친한 동료를 대신해 메이저리그 사커 전체에 선전포고를 한 것이었습니다. 아프기에서의 손흥민 데뷔전은 경기 내용뿐 아니라 전 세계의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자유롭게 날아오른 손흥민, 그리고 그를 전폭적으로 지원하는 현명한 위고 요리스의 조합은 LAFC의 지배의 시대를 열어줄 것입니다. 이제 MLS의 모든 팀들은 두려움을 느끼기 시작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의 소식과 메이저리그 사커의 최신 뉴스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